메카 자락사스. 그 상대는 렉사르.
사냥을 시작하지. 봄타는 군단의 메카군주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주마.
자, 흑마법 대 사냥꾼이네요. 흑, 흑마법사는
네, 양꾼은
또다시 중매 사냥꾼
아, 짝, 짝이네요.
어, 큐브 알량꾼이죠.
우린 저주를 극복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
짝수흑마네요.
짝수흑마 대 큐브 알량꾼.
추적으로
어, 켈레서스 좋은데요.
켈레서스 뽑아옵니다.
짚고 왔습니다.
킬레스가 들어왔네요. 자, 이
전 팔 켈레 나가죠.
제 턴에 나가고요.
그렇죠. 이제 하지만 세연 선수도 삼 턴에 산악거인이 나갈 수 있습니다.
맞아요.
추적.
산 거를 의식해서 징표를 잡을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후반을 보면서 카트레나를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징표가 더 좋아 보이죠? 일단 산악거인을 확실하게 자를 수 있다는 그런
예.
이거
카드이기 때문에.
어떤 거 내, 어떤 거 뽑겠어요? 저 같으면은 이제 카트레나, 아, 아니다. 그 질리아스 뽑을 것 같긴 한데.
징표죠, 징표.
저 같으면 징표요.
아, 왜요?
네, 그래서 징표를 뽑아왔습니다.
상 짝수 흑마인 걸 이미 봤으니까 상거를 의식을 해야겠죠?
그렇죠.
음, 아, 그러네요. 생각을 못했네.
삼 턴에 산 거를 바로 나가, 나, 내보내주고.
그리고 징표랑 화살 쓰면 되니까. 그러네요.
그렇죠.
죄송합니다.
징표에 아 뭐 죄송할 게 뭐가 있나요?
생각을 못했어요. 이게 배워야 되는데 맨날 맨날 이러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걸 플레이할 때는 그 이유랑 그 이후에 이제 어떻게 더 플레이하는 게 더 좋은지를 생각해야 돼요.
로
항상 이제 한 수 앞을 어, 내다보고 생각을 해야 되죠. 운빨 게임이긴 하지만.
그쵸. 자, 비룡 내고요. 십 대죠.
일단 비룡은 못 잡죠, 지금.
풀카드라서. 음, 이렇게 된 거는 그러면은 쇼보다는 쇼? 이거, 이거 그냥 약간 쇼 내나요?
쇼를 던져요.
던지나요?
템포 쇼가 템포를 잡아주면서
쇼 뭐 어차피 못 잡으니까.
어차피 잡을 수 없다면
아, 근데 지-, 지불에다가 어, 비룡이면 잡히긴 하는데 그러네요.
일단 초반에는 양꾼이 켈레세스도 잡고 가면서 좋았는데 이제
이러면 어떨?
네.
중매 하수인이 안 나오게 되면서 지금 약간 주춤하거든요.
그래도 약간 이제 가짜 짭짠설 있잖아요. 사바나 사자.
<laughs>
이제 육 턴, 이제 다가오는 육 턴에 사바나 사자를 낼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도 이제 초반에 알, 알이 안 잡혔기 때문에 약간 주춤합니다.
그래서
어, 음, 거미폭탄에다가 추적자 쓰는 게 맞겠죠? 아닌가? 아니면 중, 중, 아니다.
저라면 사바나 사자 낼 것 같아요.
사바나 사자, 그렇죠.
아, 네네.
사바나 사자를 내주는 게 더 좋죠.
그러네요.
이러면 어떨까?
십육짜리 사바나 사자이기 때문에
근데 죽기가 안 나와서 지금 상태로 가면은 흑마도 괜찮지 않나요? 아닌가?
<laughs> 자 자신감이 없으셨어.
지금은 누가 좀 할 수
왜.
아닌가? 긴가민가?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졌어요 갑자기.
계속 틀리니까요.
어.
<laughs> 아, 두 번째 나왔네요.
이렇게 되면 큐브로 먹고 죽은 척하기까지 쓰죠. 두 번 다 써줘도 돼요. 두 번 다 쓰, 더 쓰죠.
두 번 다 써줄 것 같습니다.
오, 필드가
한 번 더 써줘도 됩니다.
한 번 더 써주나요?
그렇죠. 다 써.
한 번 더 해서 사바나 네 마리.
큐브 하나 때문에 이렇게 순식간에 사냥꾼이 필드를 잡아갔죠.
이거 뭐 답이 없네요. 지불이 만약에 한 개만 더 있었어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모독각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독각이
모독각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삼 딜이 안 되거든요. 어?
삼
삼?
네 마법은 소용없.
과자 때문에 안 나오죠. 이런 모독각이 나오죠. 항상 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일,
그러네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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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하, 뭐냐, 하이에나가 계속 죽으니까. 나오고
그렇죠.
다시 한번 일, 이 다 정리됐습니다.
죽고, 나오고 죽고야. 이거를 보네요. 난 못 봤는데. 이야, 내가 못 본다고 못 보는 게 아니야.
한번 생각을 하셔야 돼요. 생각을.
<laughs>
필드가 깔려있으면 모두각이 어떻게 하면 나오는지 한번 다시 생각해보면
자, 집을 내주나요?
지불 이후에 이제
하찮은 비명.
칠십짜리 약탈자까지 내주죠.
아, 드디어.
아, 이러면 잡을 수는 있긴 해요.
폭탄에
잡을 수 있긴 한데
추적자를
이제 추적자를 아래다 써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고
폭탄에서 쏘줘야 돼요.
어쩔 수가 없죠. 뭐 지금 상태에서는.
일단 다시 한번 필드를 잡아가는 양꾼이죠.
그렇죠. 추억에 다시 한번 해보
도발하고 이제 도발 이렇게 주겠죠? 그쵸?
이제 짝수흑마도 높은 그 공격력의 하수인을 많이 소모했기 때문에 점점 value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오, 이거를 아래다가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추적자?
자, 알, 아래다 쓸지 이제 거미에다 쓸지 고민했는데 알이 훨씬 더 낫죠.
아래다 써주는 모습입니다.
먼저 치고 해야 되죠. 양초화살로. 그렇죠.
또
이분의 확률
잡아주는 것은 어,
뚫어냅니다.
오, 실력. 자, 이렇게 되면은 굴단 써면 뭐 나오죠?
써주면 이제
그, 그 사사짜리 도발, 아, 도발이 아니구나. 걔는 이사짜리 도발 하나 나오죠.
이사짜리 도발 하수인이랑 그 다음에 이제 아, 네, 약탈자
일삼짜리 공허군주.
사, 사.
하나.
연산종.
일단 딜이 지금 십삼 딜이거든요. 어차피 죽이지 못해.
죽기를 써버리면 짝수흑마도 패가 이제 패순환이 안됩니다.
어둠으로 맺은 계약.
영웅 능력이 바뀌기 때문에 패가 말릴 수밖에 없어요. 두 마리 나오죠.
아, 공허군주를 안 썼네요.
영키를 달려줍니다.
아, 공허의 타짜가 없었네요.
다시 한번 알.
알이 나와주고요.
서로 오른, 이제 오른쪽 싸움 돼버렸어요. 이제
음,
최대한 이득 교환을 할 방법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사사짜리로 도발 하수인을 치고
그쵸.
음.
이제 전개하는 방법이 있고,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알을 터트려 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그 플레이가 더 좋아 보이는데,
나는 기다리지 않아.
사사를 쳐줍니다.
그렇죠. 사사짜리로 치고 알도 깨주지 않고 그냥 달립니다. 바로 달릴만 했어요.
이게 흑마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저주를 극복한 우리는 더욱 강해졌다.
흑마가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아직은 몰라요. 이제 누구를 계속 누가 누가 졌다고 이렇게 막 전제하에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아, 전제아이가 아니라,
아직은 모릅니다.
방어태세 완료.
어? 어, 이렇게 되면은 그, 아, 잠깐만요.
공허 약탈자.
오, 저 사, 팔, 이, 십 데미인데 육짜리 이렇게 해서 두 개 정리하고, 그럼 오짜리 나오고, 사, 일로 명치
학살자구나. 학살자.
이러면 어떨까?
달리면은, 명치 달리거나, 쟤 하나 죽이거나.
공허 약탈자를
음, 써야겠죠? 쓰고 영능을 돌리겠죠?
차라리 그냥 공허 약탈자를 안 써 안 쓰고 이제 추적자와 알을 겐 겐으로 모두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알도 약탈자로 정리를 하면 이제 오 짜리 데빌사우루스가 두 마리 나오거든요.
네. 아, 어차피 그냥 지금 공허 써도 용은 두 마리 나오잖아요.
기다리지 않아.
죽일 수 있으니까.
어?
알 두, 알 그렇게 쳐주나요?
그러네요. 이게 이게 더 맞는 맞는 거였어요.
오.
네. 이렇게 되면
주문석으로
정리가 가능한가요?
한 마리 정리할 수 있고, 두 마리 정리할 수 있고, 구 데미지. 근데 먹으니까 삼, 삼 남네요, 피. 이걸로 지금 주문석으로, 주문석으로 일단 사우루스랑 그 잡아먹는 거 영능이랑 쓰고 하나 잡고.
일단은 한번 킬각을 피해 갔죠.
아, 양초가 달랐네요.
총 이제 십이 데미지 들어갑니다, 본체.
교환을 할지 뭉치를 칠지.
십이 데미지 삼. 어, 그래도 다음 판, 아, 아, 근데 안 되네요. 일단은 카드가 오른쪽에서 뭐 나올지 모르겠는데 오른쪽에서 안 나오, 뭐 제대로 안 나오면은 그, 딱댐으로 죽네, 죽겠네요. 다다음 판에, 다다음 턴에.
이러면 어떨까?
오늘 경기 근데 좀 재밌네요. 다
시간은 기다리지 않아.
되게 오래 가네.
되게 신중하게 하셔서
음.
이러면 어떨까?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습니다. 저번에는 빨리빨리 쳤잖아요, 다들.
아, 정리를
자살. 정리를 치겠습니다.
해주지 않고 그냥 스택만 정리하고 달리네요. 바로.
남은 에이치피
이렇게 정리해주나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안 되는데. 자, 이걸 하면은 일단은 딱정벌레 내주고.
최대한 하수인을 많이 깔아주죠.
예.
정말.
원래 영능까지
오른쪽 싸움입니다. 일 대 일 부족해요.
네. 응. 아, 직방강타 쓰고 하나 나오고. 아, 계속 필드가 거의 다 정리됐다 싶으면 뭐 하나 나오네요.
직방 써주고,
그래도 뭐, 어, 네, 선 나오니까.
어, 다 남죠. 오, 오 남, 오 남죠, 오 남. 아, 도발 나와줬어요, 그래도.
어, 야, 이거.
결자에
그 오른쪽 거, 저 오른쪽 거 잡아요.
어, 이거,
그쵸, 그쵸, 그쵸. 늑대 잡아야죠, 늑대.
그렇죠. 이끼로 정리하고 다 정리했어요.
어휴. 정리했어요, 정리했어요, 정리했어요. 허허.
이렇게 봄,
큐브가 들어왔어요.
야, 큐브 나왔는데 뭐 할 게 없다.
큐브 일단 내주죠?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렇죠. 템포 큐브 내야죠.
일단 내기는 하는데
오른쪽 리치왕!
리치왕!
리치서
답이 없다. 끝났다.
얼어붙은 땅의 전설.
<laughs> 이야, 이거를, 야, 이걸
리치왕의 영능으로
이거를
왕님이 귀환하셨다.
오른쪽 싸움이었거든요.
아, 이거를
신중하게 하나하나씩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사자의 군대,
사자의
거기다 사자의
어,
군대까지.
군대까지. 야, 답이 없다, 이건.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답이 없다.
사냥꾼의
리치킹은 정리해줄 수 있지만 이제 이후에 사자의 군대가 깔리게 되면 필드 바로 역전이거든요.
이제 티, 딜 일 딜이거든요. 와,
사자의 군대 그냥 써줘도 되죠?
그렇죠. 사자의 군대 써야죠.
사실 그냥 바로 써야. 아, 이,
어, 산악권이 나갔어요.
그렇죠.
아, 이렇게 사기를 치냐. 어, <laughs> 렉사르가 나왔지만,
일단은 아직은 몰라요.
내려갔지만
어, 아직은 몰라요. 렉사르 나왔어요.
다시 한번 죽기 렉사르가 나왔습니다. 높은 value의 카드가 한 번 더 나와줬어요.
남은 에이치피 십이.
죽이고, 누더기야수,
그리고
그리고 아직 이제, 어, 왕크룻이나 카트레나에서 나오는 이제 피카츄도 없, 안 나왔기 때문에 한 번에 이제 킬각이 나올 수 있습니다.
독성. 독성. 그 화난닭에 독성 넣었으면은 아니다, 도발 넣어야 되겠다. 아, 그래, 근데 그거 넣어봤자 안 되고.
이러면 어떨까?
일단은 초 삼십 초.
끝났네요.
이렇게 되면 역으로 이제 짝수흑마가 아슬아슬한 줄다리기에서 승리하게 되죠.
지불에 먹기까지. 이야, 이거를
와, 이거를.
<laughs> 세연님이 실력으로. 이야.
오, 오른쪽 실력이 대단했어요.